어, 이제 운기가 바뀌었거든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꼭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시작하는 점에도 좋고 또 그간 하신 일들에 있어서 결실이 들어올 때입니다. 당신은 좋은 일만 생길 겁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암의 선화보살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이제 소띠 운세에 대해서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띠 여러분들한테 마음 먹은 거 있나? 하고 싶은 거 있나? 라고 묻고 싶어요. 해! 라는 말을 먼저 가볍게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가 올해 이제 갑진년이잖아요. 갑진년까지는 약간 무거운 약간 그런 운세였다라고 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꼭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아, 내가 그거 미뤄왔던 거 올해는 꼭 할래. 어, 이제 운기가 바뀌었거든요. 어떤 큰 구간들을 지나서 운기가 바뀌다 보니까 그런 내가 뭔가 행하고자 하는 것들에 도움이 들어와요. 하다못해 아이들은 엄마 내가 이 공부를 했는데 엄마 이것 때문에도 돈 많이 썼는데 나 다른 공부 할래. 이것도 어 해. 아니면 남편이 내가 이런 일을 했었는데 이번 참에 이건 아닌 것 같아. 나 이렇게 좀 해볼래. 그러면 어 여보 해. 남편이 한다 그래도 뭐 여보 해, 뭐 부인 해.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마음 먹은 것들을 당연히 나도 할 수 있고 또 그렇게 만들어주는 환경들이 우선 생긴다. 어떤 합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이 묶일 때도 있지만 스스럼 없이 나한테 자석처럼 붙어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야 뭐야, 내가 생각만 하면 누가 나를 돕는 것 같아. 야 내가 이게 필요하다고 했더니 누가 딱 때마침 뭘 준댄다? 이런 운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찌됐든 마음 먹고 하고 싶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움직여야지 세상도 움직여지잖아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좋은 기회들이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시작하는 점에도 좋고 또 그간 하신 일들에 있어서 결실이 들어올 때입니다. 그간은 어떤 업장이라든가 사업 계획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돈만 쓰면서 연구만 하고 조금 누적된 기운으로 그냥 멈추어 있었다라고 하면 정리정돈의 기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떤 수확, 결실 이런 것들이 사람으로 어떤 기관이나 뭐 이런 쪽으로 인해서 내가 하던 일들을 이제 결실을 맺어서 어떤 연구의 끝자락이라고 보아야 된다라고 할까요? 그래서 이런 결실들이 또 생기는 해이기도 하고 시작도 생기고 결실도 생기고 또 이때에는 문서로 인한 합의예요. 합의, 어떤 이런 계약 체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문서라고 하면 사람분들이 또 집 매매 이런 것들로도 이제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러면 집 매매라고 생각을 한다 하면 내가 만약에 오억에 집을 내놨어. 근데 오억에는 안 팔리는데 그래도 오억을 받아야 돼. 근데 적당히 나랑 합의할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옵니다. 이때는 합의의 기운이 상당히 좋다 보니까 그간 골칫덩어리였던 것들이 있더라면 내가 조금 손해를 보시고 합의를 통해서 잘 이걸 내 운으로 만들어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정 정리를 하고 싶은 분들이 있더라면.
아니면 내가 갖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 시작과 결실이 동시에 있으니까 갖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 또 이렇게 집값이 지금 주춤하고 있잖아요. 그죠? 대출도 여러 정부의 규제들도 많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요때 틈을 봐서 집을 장만하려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이 멈춤이 우리는 늘 멈추는 게 아니니까. 근데 이런 분들도 내가 조금이라도 싸게 싸게 집을 구할 수 있는 합의점이 생긴다. 그래서 합의를 통한 계약과 체결, 아니면 또 매도 이런 것들이 주어지는 시기이니까 이때는 내가 조금 많이 여러 정보나 여러 발, 이제 발을 좀 통해서 또 좋은 물건을 가지고 아니면 또 좋은 시기에 정리를 하시고 이런 것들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마음 먹고 준비된 것이 있으면 하여라 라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소띠분들이 우직하시잖아요. 그죠? 우직하시고 남의 말을 들어도 아이 그런갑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내가 많이 아파도 그냥 아픈지 안 아픈지 그것도 모르고 한 길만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하지만 이때는 조금 남의 말에도 윗사람의 조언이라든가 나보다 전문가 경험이 많은 사람들의 조언을 조금 들어서 운이 될 때는 나도 거기에 합류하시는 게 좋아요. 알겠죠? 구십칠 년생 정축생 여러분, 정축생 여러분들은 이제 저는 그래요. 걱정도 해야 결과라는 게 생겨요. 그죠? 실, 매듭이라는 결실을 맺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아직 초년이다 보니까 스물아홉 수가 되죠. 그래서 걱정, 생각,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깊이 생각하는 철학적인 어떤 사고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서 우리나라에서 잘 살 수 있나 뭐 이런 것처럼, 아니면 내가 지금 내 직장에서 이것만 받아도 될 수 있나, 이런 철학적인 사고들이 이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만들어 줍니다. 내가 뭔가 다른 거, 어떤 뭐 자산, 요즘 뭐 자본주의 사회니까 이런 것에도 관심을 기운다거나 아니면 뭐 경제적인 다른 지식을 갖는다거나, 그래서 좀 세상을 널리 보는 운으로 써요. 지금 이 정축생 여러분들은. 그러다 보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이 자식을 바라볼 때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다 보니까 같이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요. 같이 걱정하지 마세요. 저런 사고를 해야 아이들이 성장하고 더 좋은 곳으로 찾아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걱정을 하는 것도 내 아이가 대견하다라고 조금 여기셨으면 좋겠고, 또 이십구 세의 본인 당사자들은 아, 내가 정말 좋은 곳으로 생-, 가려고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구나라고 더 긍정적으로 그쪽을 자꾸 찾아서 헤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정축생 여러분들은 무리랑 어울려야 돼요. 이제 내가 조금 어쨌든 친구가 많은 사람도 있고 적은 사람도 있겠지만 이때는 무리랑 어울려서 다른 사람의 사는 모습도 많이 봐야 어떤 생각들의 결정체가 조금 이렇게 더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무리랑 많이 어울려라, 주변인들과. 그래서 내가 가고자 하는 또 갈 수 있는 것들 아는 것밖에 못 쓰니까 사람은. 그래서 많이 아는 사람들, 좀 전문가들과 어울려서 너의 삶의 구조도 이때 좀 바꿔보는 그런 좋은 기회다. 내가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그쪽으로 갈 수 있다 라고 또 엄마처럼 잔소리를 <laughs> 했습니다. <laughs> 말이 길어졌네. <laughs> 정축생 여러분들은 어쨌든 준비하는 시간, 또 생각도 준비이니까 잘 쓰셨으면 좋겠고요. 팔십오 년생 을축생 여러분, 을축생 여러분, 어, 이제 이분들은 지금 나이가 몇 살이 되는 거야? 마흔한 살이 되는 거죠. 마흔한 살. 어, 전문성이 강화된다. 그래서 내 직업에서 어쨌든 좀 올라가는 계기들이 돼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승진이나 이런 것들 위에서 좋은 어떤 혜택들이 주어지다 보니까 내가 직장 내에서나 이런 것들도 좋아지고 자영업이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어쨌든 물고 고인물이 다 흘러내리는 숨통이 트이는 시절이기 때문에 이분들도 운이 좋다. 그래서 썩 나쁘다라고 찝어낼 수 있는 건 약간 개개인만들의 문제지만 전체적으로 좋다. 그래서 뭐 이렇게 딱히 뭐 조심하라고 지금 찝어내라고 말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잘 운을 활용해 줬으면 좋겠고, 이 사람들은 내년에 이동 변동들이 있어요. 자리에 대한 변동, 이동들이 좀 생길 수 있고, 아, 이때는 또 부모의 덕도 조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갑자기 내가 뭘 하는 일에 있어서 도와준다든가, 재산이 있는 분들이라면 요거 내가 조금 있었는데 요거 조금 덜어줄게, 아니면 너희들 집을 이때 조금 보태줄 테니까 이때 좀 옮겨볼래? 이렇게 해서 부모에 대한 도움도 들어올 수 있고, 자리 변동이나 이동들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드니까 이런 부분들 잘 이렇게 조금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승진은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동이 좋은 자리로 가거든요. 그래서 자리 변동, 부서 변동, 아니면 뭐 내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다른 직장을 찾아가는 이런 이동, 이런 것들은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삼 년 계축생 여러분, 계축생 여러분들은요, 이제 여자분들이죠. 여자분들은 남편의 온기가 상당히 좋아져요. 남편의 온기가 좋아지고, 내가 직장을 전문직을 하시는 분들도 그냥 이 사람들은 좀 많이 드러나지 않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회사 생활 잘하고, 어, 그냥 전문직이어도 내 할 일 잘하고 집에 잘 가시고, 어, 그래서 조금 주변에 계축생 여러분들을 보면 조금 조용히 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이분들에게도 직장의 운기나 남편의 하시는 일의 운기가 상당히 좋다. 여성분들이라면. 그리고 남성분들은 하던 일에서의 그냥 강화이죠. 막, 막 이분들은 막 뭘 번주, 이렇게 분주하게 바꿔내지를 않아요. 잘 그냥 조용히 사람들과 잘 섞여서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직장 내 운기가 스스럼 없이 이게 좀 좋아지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많이 느끼시고 문서의 계약이나 이런 것들은 아까 소띠에서 말했듯이 똑같이 이제 좋은 시기입니다. 나이가 오십삼 세다 보니까 문서의 변동도 있고, 그죠? 자리의 이동도 있고 있으니 이때 내가 조금 한 단계 더 좋은 곳으로 이동이나 변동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뜻으로 이제 좋은 쪽으로 보이니까 또 집 이사 계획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뭐 인테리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조금 여러 가지 변화 변동을 주시고자 했던 분들은 내게 맞는 운이니까 요때 쓰셨으면 좋겠다라고 일러드리고 싶어요. 육십일 년 신축생 여러분, 그러게요. 신축생 <laughs> 여러분들은 아, 제가 이건 사심입니다. 조금 고생을 많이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갖고 사심인데, 아유, 어쨌든 내가 나갈 곳만 있어도 몸에 잔병만 없어도, 그쵸? 돈은 내가 나가서 시간 내에 일을 하면 주는 거니까, 주는 거니까. 그래서 움직일 곳들이 생긴다. 내가 프리로 뛰셨던 분들은 이제 일이 끊겼다, 들어왔다 막 이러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도 고정적인 직장의 흐름이 있고 또 하시는 일들이 있는 분들이라면 그냥 무탈하고 큰, 이제 큰 탈 없이 또 한 해가 나한테 또 좋은 운기로, 따뜻한 운기로 주어지는구나 라고 체감하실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녀의 이제 집안의 운기가 좋아지다 보니까 자녀가 뭔가 조금 달라진다던가, 아니면 자녀가 없는 직장을 구해서 들어갔다던가, 자녀가 아니면 새 문서를 받아서 좋은 집으로 가던가, 이런 식의 조금 집안의 어떠한 부분이라도 분명히 좋아지는 부분은 면모는 보일 거다. 왜냐면 좋은 기운들이 들어왔을 땐 어디로 튈지 몰라요. 왜냐면 그건 사람마다 갖고 있는 사주 구조가 틀리거든. 근데 분명히 좋은 운기이니까 이때는 또 홀가분하게 두 다리 뻗고 주무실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금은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죠? 너무 소띠분들은 내가 아픈지도 모르고 <laughs> 지금 저린지도 모르고 한결같으신 분들이 많아서 건강을 잘 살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늘 그냥 그런 말을 해요. 이분들은 무슨 장인 정신처럼 막 직업의 변동도 크게 두려워하지 않고 또 그걸 생각지도 않고 그냥 내가 이게 숙명처럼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맞는데 이런 분들은 그냥 몸을 조금 많이 쓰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백 세 시대니까 건강관리 많이 하시고 좋은 운 들어오고 이런 운들도 앞으로도 계속 또 이제 연달아서 육십이 넘었으니까 이분들한테 또, 또 새로운 삶이잖아요. 그죠? 육십 갑자가 지나갔으니까. 그래서 건강만 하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까 좋은 운에도 잘 쓰시고 또 건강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을 하고 싶어요. 올 한 해 을사년 행복하시고 또 가정에 두루두루 경사경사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영암의 선화보살이었습니다.